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또 사람들에게 모욕을 당하셨던 말씀하고 또 십자가에 달리시는 말씀을 들려줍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십자가형을 선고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채찍으로 때리라고 명령을 해서 그 로마 병사들이 예수님을 채찍으로 때립니다. 제가 지난 사순절 기간에 예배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당시 그 채찍이라는 것은 이렇게 긴 줄이 있으면 아홉 개의 갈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 동물의 뼈나 깨진 유리나 또는 납을 달아놔서 이렇게 몸에 한번 맞으면 살점이 뜯겨져 나가는 그런 큰 고통을 겪게 되는 아주 무서운 채찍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채찍에 맞으시고 온몸이 상처투성이가 되셨고 몸에서 피가 흐르는 상태인데, 그 지친 예수님을 데리고 사람들이 브라이도리온으로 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브라이도리온은 어디냐면 로마의 그 총독의 관저가 있는데 거기는 뜰을 말합니다. 그리고 로마 병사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모욕을 합니다. 예수님의 그 죄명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내가 유대인의 왕이라며 라고 하면서 예수님에게 왕처럼 꾸며놓고 거기 앞에서 절을 하고 그리고 모욕을 했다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에게 자색 옷을 입혔다고 말씀을 하는데, 원래 자색 옷은 왕이나 또 로마 총독이 입던 옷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 어, 그 빌라도 총독이 입지 않던 어떤 옷이 있었던 것 같고, 그 옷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입혀놓고 거기서 머리를 조아리면서 내가 유대인의 왕이라며 라고 조롱을 합니다. 그리고 왕이 이렇게 왕관을 쓰지 않습니까? 그 대신에 가시관을 만들어서 예수님의 머리에 씌워줍니다. 그러면서 내가 왕관을 쓰고 있는 유대인의 왕이라며 라고 그렇게 모욕을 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왕의 손에는 왕홀이라고 해서 이 통치를 상징하는 이런 지팡이 같은 것이 지휘봉이 들려져 있는데, 예수님에게 갈대를 지어줍니다. 근데 이 갈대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우리나라의 그 아주 작은 갈대가 아니고, 그 지역에는 대나무만큼 두꺼운 그런 왕 갈대가 있는데 그 갈대를 말합니다. 그것을 예수님에게 쥐어주면서 내가 왕호를 가지고 있는 유대인의 왕이다 라고 조롱을 하면서 침을 뱉고 그 갈대로 머리를 치고 절하면서 조롱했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것만이 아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도 모욕하며 조롱을 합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아멘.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욕을 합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어가는 비참한 모습을 가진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조롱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게 되냐면, 인간은 그렇게 참 잔인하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계셔서 피 흘리시고 고통받는다면 그래도 일말에도 마음속에 예수님에 대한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죽어가는 예수님을 조롱하면서 내가 성전을 사흘 만에 짓는다고 했는데 내가 정말 능력이 있다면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내가 다른 사람들 구원한다고 말하면서 너는 구원할 수 없느냐라고 조롱을 합니다. 예수님이 모진 조롱과 모욕을 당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을 향해 어떻게 하십니까? 자신을 십자가에 매달고요, 자기를 죽이고 모욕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용서해 달라고 기도를 하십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원수 사랑에 대한 말씀인데 누가복음 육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해서 축복해 줘라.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 줘라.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정말 자기를 모욕하는 사람들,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을 위해 용서해 달라고 기도를 하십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될 때도 있고요, 모함을 받게 될 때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의 공격을 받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때 마음속에 얼마나 큰 모멸감이 느껴집니까? 그런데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을 이렇게 말씀하는데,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함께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만일 여러분이 지치거나 낙심케 되거든 죄인들의 무서운 만행을 참고 견디신 예수님의 일을 생각하십시오. 아멘. 예수님이 모진 모욕을 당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그런 고난을 당하셨는데 그 고난을 이기신 예수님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견디셨던 것처럼 여러분도 그것을 견뎌내십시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요, 또 모함을 받기도 할 때도 있고요, 정말 분노가 오르는 그런 상황을 맞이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이 그 모욕을 참으신 것처럼 너희도 그것을 참아야 된다. 그것이 예수를 따르는 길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너도 예수님처럼 인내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해 줍니다. 여러분, 예수님처럼 모욕을 참고 인내하며 그들을 축복해 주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게 예수님의 삶이셨고요, 우리에게 요구하셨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떻게 했는가? 그 예수님을 따라서 그도 고난과 모욕을 당할 때 이렇게 했다고 말씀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는 우리 손으로 일을 하면서 고된 노동을 합니다. 우리는 욕을 먹으면 도리어 축복하여 주고 박해를 받으면 참고 비방을 받으면 좋은 말로 응답합니다.
아멘. 우리는 욕을 먹으면 그를 축복해 줍니다. 박해를 받으면 우리는 인내합니다. 비방을 받으면 그들과 싸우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좋은 말로 응답합니다. 왜 그런가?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고요, 예수님이 그렇게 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믿음 안에 살아갑니다. 소망하기는 오늘 모든 모욕을 참으신 예수님처럼 우리가 때로는 인생을 살다가 우리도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고 모함을 받을 때도 있고 억울할 때도 있고요, 분노가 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처럼 우리가 인내하고 오히려 그들을 잘 대해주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주님이 사셨던 삶이고 지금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얼마 전에 제가 책을 읽는데 그 일 분의 법칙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일 분의 법칙이 뭔가 봤더니 우리가 때로는 모욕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분노가 나면 우리가 금방 반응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 분만 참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 분만 참으면 그 분노도 이겨낼 수 있고요, 그 모멸감도 극복할 수가 있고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저 고난을 참으신 예수님을 기억하십시오. 모진 모욕을 참으신 예수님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을 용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을 위해 축복해 주십시오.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들을 사랑으로 잘 대해 주십시오. 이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이 사셨던 그 삶 결코 쉽지는 않지만 우리가 그 예수님을 따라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사랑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믿음 안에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시고 온몸이 피투성이가 됐습니다. 이제 몸을 움직이기도 힘든데 그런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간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그 사형 언도를 받으시고 이제 예루살렘 성 밖에 있는 골고다 언덕까지 가시는데 그 길이가 얼마나 되냐면 팔백 미터입니다. 뭐 팔백 미터라고 하면 멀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채찍에 맞으시고 온몸이 상처투성이고 지치고 탈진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신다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시다가 거기 쓰러지시는데 그때 로마 병사들이 어떻게 하는가? 이십일 절인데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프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아멘. 여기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말씀을 하는데 구레네는 그의 출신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구레네는 어디냐면 북아프리카의 리비아라고 하는 나라가 있는데 거기 트리폴리라고 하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 나라의 수도입니다. 거기를 말하는데 거기 출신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 구레네 시몬은 유대인인데 아마 그 먼 곳까지 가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흩어진 유대인들을 디아스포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도 디아스포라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먼 거리를 왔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행렬에 같이 가게 되는데 그때 예수님이 쓰러지시니까 로마 병사들이 억지로 자기를 십자가를 지고 가게 했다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성경에서 그를 뭐라고 말하냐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로마서 십육 장을 보시면 우리가 전에 로마서 말씀을 나눌 때도 나눴던 말씀인데, 거기 보시면 그 로마 교회 사람들 이름을 하나하나 얘기를 하면서 안부 인사를 마지막으로 하는데, 거기에 보면 이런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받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멘. 여기 구레네 시몬에 대해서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 로마서 십육 장에도 루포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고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 루포는 누굽니까? 구레네 시몬의 아들이고요. 여기 그의 어머니는 구레네 시몬의 부인을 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로마 교회에 있어서 루포와 그의 어머니 구레네 시몬의 부인은 그 로마 교회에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했던 그런 신앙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 구레네 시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는 것을 봐서는 아마 그때는 구레네 시몬은 아마 세상을 떠났던 것 같고요. 그의 아들들, 여기 알렉산더와 루포 그리고 그의 어머니가 열심으로 주님을 섬기는 주님의 일꾼이 됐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데 그가 지고 싶어서 진 것이 아니고요, 억지로 졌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억지로 십자가를 졌지만 그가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가는 길을 따라갈 때에 그는 나중에 예수님을 믿게 됐고요. 그를 통해서 그의 가족들도 예수님을 믿게 됐고 초대교회의 훌륭한 주님의 일꾼들이 됐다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억지로 지고 간 십자가가 축복의 길이 됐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실 때, 사명을 주실 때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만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합리적인 일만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내가 할 수 없지만 내게 말씀하시고요, 내가 내게 지금 결단하고 순종하라고 말씀해 줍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구레네 시몬은 비록 그가 억지로 순종했지만 거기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억지로 순종한 것도 축복이 된다면, 우리가 정말 기쁜 마음으로 순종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영광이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부르심 앞에서 결코 우리가 우리의 생각으로 판단하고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그게 정말 주님의 말씀이라면 먼저 순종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정말 먼저 순종할 때에 놀라운 축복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은 능력이 없지만, 시간도 없지만, 여건도 되지 않지만, 내가 좀 부족해 보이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거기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내라고 말할 때에 모세가 금방 순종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여러 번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합니다. 그런데 마침내 그가 그것이 주님이 말씀하신 마지막 명령인 것을 깨달을 때에 믿음으로 순종했고요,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다는 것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도요, 주님의 부르심 앞에서 고난받으면서 내가 왜 사명을 감당하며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되는 것이냐고 마치 욥처럼 자기 생일을 저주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항변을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순종했고요, 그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던 사람들은 그 사명을 받을 때에 내가 할 수 있어서, 합리적이어서, 내가 능력이 돼서 순종해서 한 것이 아니고요, 주님의 말씀이기에 순종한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부족하다면 능력을 주실 것이고, 시간이 없다면 시간도 주실 것이고요, 여건이 안 되면 여건도 주실 것이고, 우리가 정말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나오는 구레네 시몬처럼 순종하는 자를 통해 주시는 놀라운 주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삼십이 절을 보시면 예수님의 좌우편에 달렸던 두 사람이 예수님을 욕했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좌우편에 성경은 강도라고 나오는데 그 두 명의 강도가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처럼 모욕했다, 욕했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 분, 두 명이 분명히 욕을 했다고 말씀을 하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에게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주님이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게 될 것이다. 이 낙원은 천국을 말합니다. 십자가에 달려있던 한 사람이 예수님에게 신앙을 고백했고 예수님을 인정했고요. 그는 구원받게 됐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예수님 옆에 있었던 두 사람을 성경 강도라고 말하는데 원래 예수님이 그 달린 십자가에 누가 달려야 됩니까? 바라바가 달려야 됩니다. 그가 어떤 일을 한 사람이라고 얘기합니까? 민란을 일으키고 사람을 죽인 사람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양쪽에 달렸던 그 두 사람도 이 바라바와 함께 민란을 일으키고 사람을 죽였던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들을 강도라고 얘기를 했는데 왜 그러냐면 사실 그 십자가는 그 당시 어떤 사람들을 처형하냐면 정치범을 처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민란을 꾸몄던 사람들이 죽는 것이 그 로마에 항거했던 사람들이 죽는 것이 십자가인데 예수님이 그 자리에 대신 십자가에 달리게 되는데 결국 그 세 사람이 같은 일을 꾸몄고 세 사람이 재판을 받고 죽게 돼 있는데 바라바가 죽어야 될 자리에 예수님이 죽게 됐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 줍니다. 우리가 그 사람을 흔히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아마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이면 그렇게 알고 있을 텐데 우편 강도인가요? 좌편 강도인가요? 네, 우편 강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성경은 우편 강도라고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어느 편에 있는 사람인 것은 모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흔히 오른쪽은 더 좋은 쪽, 거룩한 쪽이라고 생각을 해서 아마도 사람들이 오른쪽에 있었던 강도가 그런 고백을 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것이지 이것이 무슨 역사적으로 또는 성경적으로 우편에 있는 강도가 그런 고백을 했다는 말씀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십자가는 어떤 곳입니까? 죽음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런 지금 죽어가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사람을 죽인 살인범입니다.
그런데 사람을 죽인 사람이 죽어가는 자리에서 신앙 고백을 했고요, 그는 구원을 받게 됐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냐면 누구든지 어디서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구원의 대헌장이라고 흔히 얘기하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 말씀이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졌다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누구든지 어디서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을 수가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고 구원의 능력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던 사람이요, 그 마지막 순간에 거기서 회심을 했고 그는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누구든지 구원받을 수 있다, 어디서든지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저 십자가 달려 죽으심으로 누구든지 구원받게 되는데 그 누구든지 안에는 누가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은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 구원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래서 저들이 있는 그 삶의 자리가 어떤 자리든지 그 자리가 구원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하는 이 귀한 사명을 위해 헌신하시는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모욕과 고난을 당하시지만 인내하시고 오히려 용서하시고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저 십자가 달려 죽으신 그 구원의 복음이 우리를 구원해 줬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이 구원의 복음을 가지고 예수님이 사셨던 것처럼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와도 흔들리지 않고요, 끝까지 믿음을 따라 순종하고 거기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누구냐면 예수님을 그냥 아는 사람이 아니고요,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단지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 아니고 정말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